캐나다의 잠수함 사업에서 한국과 독일의 국가 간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양국은 국가 차원에서 거의 모든 것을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독일은 폭스바겐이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약 칠십억 달러 규모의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이것은 캐나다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로 독일의 방산기업과 정부는 우리는 이미 배터리 공장이라는 거대한 경제적 기여를 하고 있다면서 수주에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자동차 공장 건설과 경쟁력 있는 방산무기들을 앞세워 독일 제치고 잠수함 수주에 나서려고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잠수함 도입에 반대급부로 현지 자동차 생산 공장 설립을 요구했지만 현대차는 이에 대해 현실성이 낮다고 판단해 수주에 실패하는 게 아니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는 그 대신 캐나다의 풍부한 천연자원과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수소 생태계 구축을 핵심 제안으로 제시해 캐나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질세라 독일은 잠수함 외에 희토류, 배터리, 우주산업을 아우르는 광범위한 경제 패키지를 준비 중이라며 반격을 예고했습니다. 한국은 독일이 상상도 못한 제안을 했는데 트럼프 관세 폭탄과 친환경 공정 전환으로 인해 대규모 실업 사태가 벌어진 알고마 스틸에 대한 제안이었습니다. 알고마 스틸은 생산량의 상당 부분을 미국 시장에 수출해 왔는데 오십 퍼센트 관세가 붙으면서 미국 내 가격 경쟁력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또한 알고마 스틸은 석탄을 쓰는 방식을 버리고 전기로로 바꾸면서 필요한 인력이 훨씬 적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이 공장에서 천 명의 숙련 노동자들이 일터를 잃게 되었는데 이 때문에 현대차에게 자동차 공장을 지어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가 자동차 공장을 짓는 것에 난색을 표하자 한화오션이 열두 척의 잠수함 수주에 성공한다면 알골마 스틸에 새로운 철강 빔 공장을 건설하고 수백 명의 직원을 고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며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한화오션은 캐나다 현지 잠수함 건조 및 유지보수 시설에 알고마 스틸의 강재를 우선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캐나다 정부에게는 알골마 스틸의 해고 사태가 가장 큰 골칫거리였는데 한국은 기어코 이를 해결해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보고 독일은 캐나다 정부가 원하는 미래 산업에 대해 집중했지만 한국은 캐나다의 정치적 지역적으로 가려운 곳을 정확히 찍어 긁어주었다고 했습니다. 캐나다의 최대 민영방송 씨티비 뉴스에서는 이 같은 제안을 한 한국을 찾은 스티븐 퓨어 캐나다 국방조달 특임장관과 함께 한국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잠수함 제조 공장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장면을 보도했습니다.
A deep dive into what could be the biggest defense procurement in Canada's history, the purchase of up to twelve submarines.
캐나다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국방 조달 사업이 될 것으로 보이는 사안을 심층 분석합니다. 바로 최대 열두 척의 잠수함을 구매하는 사업입니다.
This has now evolved into a government-to-government situation.
이 사안은 이제 정부 간 거래 상황으로 진화했습니다.
It's a big, big procurement. This is gonna be a relationship with the winner for years, decades to come.
매우 거대한 규모의 조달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의 최종 승자와는 향후 수년, 나아가 수십 년 동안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Government-to-government situation. It's a big, big procurement. This is gonna be a relationship with the winner for years, decades to come.
To persuade, the South Korean Navy plans to sail the K S S three submarine across the Pacific and dock in British Columbia, a journey that will take two months.
캐나다를 설득하기 위해 대한민국 해군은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을 타고 태평양을 건너 브리티시 컬럼비아에 입항할 계획이며 이 여정에는 두 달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죠. 씨티비 뉴스는 한화 측의 제안 내용을 가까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C T V News also got to see Hanwha's pitch up close.
보안 규정상 촬영은 허용되지 않았으나 이 공격 잠수함에는 약 오십 명의 승조원이 탑승합니다.
We couldn't film because of security protocols, but the attack submarine holds about fifty sailors.
또한 지상을 목표로 하는 수직 발사 미사일을 발사하며 어뢰도 장착하고 있습니다.
It launches vertical missiles that target land and has torpedoes.
하지만 이번 사업의 결정적인 요인은 경제적 혜택에 달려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But the deciding factor will rest on economic benefits.
계약을 따내기 위해 한화는 큰 타격을 입은 기업들을 돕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To win the contract, Hanwha is pledging to help hard-hit businesses, like investing three hundred forty-five million dollars in Algoma to buy its steel and help it build a plant to make beams.
그 예로 알고마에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하여 강철을 구매하고 철강 제제작 공장 건설을 지원하는 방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It's been tough uh, as tariffs have been in place for a year and uh, and uh, half of our business has gone away.
관세가 일 년 동안 부과되면서 사업의 절반이 사라졌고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While some companies are hurting, others are looking for ways to expand.
일부 기업들이 고통받는 동안 다른 기업들은 확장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로봇 기술을 활용하여 한화는 조립 라인에서 연간 마흔다섯 척의 함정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Using robotic technology, Hanwha builds forty-five ships annually on its assembly line.
이는 온타리오주의 조선소들이 본받고 싶어하는 건조 속도입니다.
Speed Ontario shipyards want to emulate.
I mean, what they do here is cutting edge.
제 말은 이곳의 기술력은 그야말로 최첨단이라는 것입니다.
It's absolutely fantastic.
정말 환상적인 수준입니다.
If we can bring just a fraction of that to Canada, I think us as a country would be uh, a lot further ahead in our shipbuilding endeavors.
그 기술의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캐나다로 도입할 수 있다면 캐나다라는 국가 전체가 조선업 분야에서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Hanwha has already signed up more than twenty Canadian partners, and more are expected to join its bid in the next few weeks.
한화는 이미 스무 곳 이상의 캐나다 파트너사와 계약을 체결했으며 앞으로 몇 주 안에 더 많은 파트너가 입찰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화와 경쟁사인 티케이엠에스는 최종 제안서를 제출하기 위해 내달 삼월 이일까지의 기한을 갖게 됩니다.
Hanwha and its rival, T K M S, will have until March second to submit their final proposals.
스티븐 피어 장관과 캐나다 대표단은 이일 한화오션을 찾아와 세계 최대 규모이자 최첨단 조선시설 중 한 곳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캐나다 대표단은 지난 십이월 나토 동맹국 독일과 노르웨이를 먼저 방문했습니다. 대표단은 독일 티센크루프 조선소를 방문해 독일 해군이 운영 중인 이백십이급 잠수함에 탑승하면서 매우 인상적이며 실용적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자 독일 언론과 캐나다 현지 매체는 캐나다가 독일 노르웨이의 잠수함 클럽에 가입할 가능성이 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독일은 이미 노르웨이와 잠수함 공동 건조 사업을 진행 중이라 캐나다가 합류할 경우 세계 최대 규모의 재래식 잠수함 함대를 구축할 수 있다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캐나다 대표단은 당시 동행하지 못한 이를 데리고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한화오션에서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 투자를 약속받은 알고마 스틸 최고 경영자 라자트 마르와가 동행한 것입니다. 퓨어 장관과 알고마 스틸 대표를 포함한 캐나다 대표단은 완성되어 현재 수중에서 운용 중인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을 승선하여 둘러보았습니다. 이 잠수함은 한화가 캐나다 해군 초계 잠수함 사업에 제안한 바로 그 기종으로 이미 성능이 입증되고 실전 배치된 생산 중인 잠수함으로 타자마자 퓨어 장관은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번 방문을 두고 캐나다 씨티비는 독일보다 한국 쪽으로 기울고 있다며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저희는 방송 서두에서 이 주제를 다룬 바 있습니다.
Welcome back on this Tuesday evening. We talked about this at the top of the show. Now we want to delve a little deeper into the submarine procurement bid and what it could mean for the defense industry sector here on the East Coast.
이제 잠수함 조달 입찰과 이것이 이곳 동부 해안의 국방산업 부문에 어떤 의미가 될 수 있는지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Ken Hansen is a defense analyst and researcher, and he joins us from Dartmouth.
켄 핸슨 국방 분석가이자 연구원이 다트머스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Always good to see you, Ken.
네, 토드씨, 함께하게 되어
Hey, Todd, glad to be with you.
Uh, let me start with this.
기쁩니다.
The South Korean firm and a German firm appear to be the top contenders to build Canada's next fleet of submarines, the number being bandied about as a dozen.
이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기업과 독일 기업이 캐나다의 차기 잠수함 함대를 건조할 가장 유력한 후보로 보이며 거론되는 수량은 십이 척 정도입니다.
Um, does that uh, seem to jive with you from what you're hearing?
들으시는 정보에 따르면 이 수치가 타당해 보이십니까?
Yes, that's, I think so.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Uh, there are differences between the proposals.
각 제안서 사이에는 차이점이 존재하며 정부가 추구하는 또 다른 사항은 자동차 산업을 위한 산업적 인센티브이기도 합니다.
And the other thing the government is after is also industrial incentives for Hyundai.
All right, let's, we'll get to that in a second.
좋습니다. 그 부분은 잠시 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Uh, the Secretary of State for Procurement is in South Korea.
현재 조달 담당 정무장관이 한국에 체류 중입니다.
Do we read anything into that? Could, uh, you know, the advantage be to South Korea right now?
우리가 여기서 읽어낼 수 있는 함의가 있을까요? 현재 한국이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I assume so from that fact, but
해당 사실로 미루어 볼 때 저 역시 그렇게 추정합니다만 제 추정이 반드시 가치 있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my assumptions <laughs> may not be worth anything. So,
Listen, from what you know of uh, the sub designs, is there a standout at this point?
들어보십시오. 알고 계시는 잠수함 설계안들 중에서 현재 시점에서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까?
Is there one that you like over another?
다른 것보다 더 선호하시는 설계가 있으신지요?
uh, the Korean submarine is larger.
한국의 잠수함은 크기가 더 큽니다.
And uh, what I'm concerned about principally is if we're gonna be building these submarines for probably twenty plus years, uh, we have to be able to adapt them to the new development.
제가 주로 우려하는 부분은 만약 우리가 이 잠수함들을 아마도 이십 년 이상 건조하게 된다면 새로운 전쟁 양상의 발전에 잠수함을 적응시킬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This, uh, the subs will live most likely in Halifax and Esquimalt, Victoria on the other side of the country, but is this largely for Arctic patrols?
알겠습니다. 잠수함들은 아마도 헬리팩스와 나라 반대편인 빅토리아의 에스퀴몰트에 배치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로 북극 순찰을 위한 것입니까? 제 말은 우리에게는 당연히 태평양과 대서양 해안이 있습니다만 현재 북극에 매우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I mean, we've got uh, obviously the Pacific and the Atlantic coast, but so much attention is being focused on the Arctic, and, you know, whichever design wins, are they gonna be able to uh, stay underwater for long periods of time?
그리고 어떤 설계안이 승리하든 장기간 잠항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Yeah, The answer to that is yes.
그에 대한 답은 그렇다입니다.
Uh, both submarine uh, designs have what's called air independent propulsion, that they are able to stay underwater for a good two to three weeks, as I understand it.
두 잠수함 설계 모두 소위 공기 분류 추진 체계를 갖추고 있어 제가 이해하기로는 넉넉히 이 주에서 삼 주 동안 수중에서 머물 수 있습니다.
Uh, with the Swedish submarine or the uh, German submarine design having more in the way of that capability.
독일 잠수함 설계가 해당 능력 면에서 더 많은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의 한화 잠수함은 크기가 더 크고 잠수함으로서 전형적인 형상을 갖추고 있으며 개활지, 즉 대양 작전에 더 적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The uh, Hanwha submarine, the Korean one, is uh, larger, conventionally shaped for a submarine, and is designed for uh, open, would be more suitable for open ocean operations
장거리 작전에 말이죠.
Okay. Uh, let's go.
at long distance.
앞서 언급하신 혜택에 대한 개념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Let's go back to what you mentioned earlier, and that's about this idea of benefits, and whoever offers the most investment in Canada will probably have the advantage.
캐나다에 가장 많은 투자를 제안하는 쪽이 아마도 유리할 것입니다.
Yeah.
그 전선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무엇입니까?
Uh, what are you hearing on that front? What kind of perks could, let's, you know, let's focus primarily on the East Coast.
어떤 비즈니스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이쪽 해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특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What kind of perks could we possibly see on this coast, depending on whichever
우선 동부 해안에 집중해 봅시다.
Well, uh, yeah.
wins?
Yeah, so there was the announcement yesterday of the very heavy steel uh, overhead crane that's being put in in Algoma uh, with Korean money.
네, 그렇습니다. 어제 알고마 지역에 한국 자본으로 매우 무거운 철강용 천장 기중기가 설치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So um, <clears throat> those cranes are needed because the density of the steel that's used to produce the hulls, so they can uh, dive deep into the uh, pressure of the ocean, uh, has to be very dense and it's very heavy.
그러한 기중기들이 필요한 이유는 선체를 제작하는 데 사용되는 강철의 밀도가 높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깊은 바다의 압력 속으로 잠항할 수 있으려면 강철이 매우 조밀해야 하고 무겁기 때문입니다.
So that that's an indicator that uh, they're already working on something.
이는 그들이 이미 무언가 작업에 착수했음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Uh, and then what I was hearing today uh, was <clears throat> that the Korean delegation was very receptive and open to the idea of a car plant in Canada or some kind of facilities.
그리고 제가 오늘 들은 바에 따르면 한국 대표단은 캐나다 내 자동차 공장이나 일종의 시설, 건립 아이디어에 매우 수용적이고 개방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미국 조지아주에 거대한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의 정치적 환경이 비즈니스에 정말 좋지 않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They have a huge facility in Georgia, uh, in the United States, and the current political environment they find to be really bad for business.
그래서 그들은 실제로 더 안정적인 비즈니스 환경으로 이전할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So they are actually talking about the possibility of moving to a more stable business environment.
Huh. And, and on the,
In addition to that,
네, 동부 해안에서 말이죠.
yeah, on the East Coast, you see anything?
보이는 것이 있습니까?
uh, on the East Coast, there's talk about the uh, Korean company going after the old Imperial Oil site.
동부 해안에서는 한국 기업이 옛 임피리얼 오일 부지를 노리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결정이 내려질 때까지 해당 자산을 확보하기 위해 일종의 계약금을 지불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Uh, I gather they've put a uh, retainer of some kind to hold the property until the decision is taken.
그렇게 된다면 이곳 동부 해안에서 유지보수, 수리, 서비스, 예비 부품 등 그와 관련된 모든 일이 이루어짐을 의미합니다.
So that would mean maintenance, repair, servicing, spare parts, all that sort of thing here on the East Coast.
And that is, we're looking at pictures where the old uh, Esso refinery was, Eastern Passage, Dartmouth area.
저희는 지금 다트머스 지역의 이스턴 패시지, 즉 옛 에소 정유소가 있던 곳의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That's what you're referring to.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군요.
Correct. Uh, that, again, is just something I've heard.
정확합니다. 이 역시 제가 들은 이야기일 뿐입니다.
Yeah, and they're also they're they're also talking Perhaps building uh, torpedoes in Canada as well.
네, 그들은 또한 캐나다에서 어뢰를 건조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o that would be interesting. Look, and before I let you go, it's kind of interesting. There's been some speculation.
그것 또한 흥미로울 것입니다.
Uh, the Navy is seeing a large build out.
켄 씨, 보내드리기 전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We're seeing the River class ships will be built next.
몇 가지 추측이 있었는데요.
Anyone who crosses the bridges in Halifax can see that the naval
해군 전력이 대규모로 확충되고 있습니다.
여기 언급된 것처럼 한국은 캐나다가 한국산 잠수함을 도입하면 어뢰 공장까지 설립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국내 방산기업들이 방한 중인 스티븐 퓨어 캐나다 국무장관을 만났는데 여기서 엘아이지넥스원이 잠수함 탑재용 어뢰 생산시설을 현지에 설립하겠다는 카드를 제시했다고 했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은 국산 중어뢰 백상어와 경어뢰 청상어, 장거리 대잠어뢰 홍상어를 생산하는데 이 어뢰들은 한국산 잠수함에 탑재돼 적 함정과 잠수함을 무너뜨릴 치명적인 무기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은 정부과 기업들이 하나가 되어 더 큰 패키지를 주려하고 있습니다. 한화는 캐나다의 잠수함과 함께 지상무기 현대화 사업을 패키지로 제안하며 현재 육상무기 생산시설 건립 검토까지 언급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삼 일 이 회사 창원 사업장을 방문한 스티븐 푸어 캐나다 국방조달 특임장관에게 케이 나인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 레드백 보병 전투차 등을 연계한 화력 기동 통합 솔루션을 제안했습니다. 해군에 이어 육군 현대화 사업도 추진 중인 캐나다 정부의 육상무기 패키지를 제안한 것입니다. 미국에 더 이상 안보를 기댈 수 없다고 여기는 캐나다는 육군을 재창설하듯이 급히 보강하려 하는데 한국의 제안은 굉장히 매력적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이 지상에 방산무기까지 제안하는 거대한 패키지를 제안할 때 독일은 현지 대학교와 산학협력을 통한 방산인재를 키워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에서는 한국이냐 독일이냐 어디를 선택해야 하냐고 묻고 있습니다. 이에 캐나다 네티즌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을 선택해야죠. 빠른 배송, 뛰어난 성능, 그리고 저렴한 가격까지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한국의 잠수함은 이미 실전 투입돼 있고 수직 발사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진작에 계약을 끝냈어야지. 선정 과정에 문제가 없다면 한국이 이 프로젝트를 맡게 될 것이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